오늘 배울 내용은 저번 시간에 그 경우의 수에 이어서 순열을 이제 배웁니다. 어, 경우의 수도 물론 그렇고 순열도 그렇고 조금 있다가 배우게 될 조합도 그렇고요. 어, 보통 이제 경우의 수와 순열 조합을 공부를 해야 나중에 저쪽에 확률 파트에 가서도 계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약하면 안 되는데 어, 대다수의 학생들은 이게 문이과 공통과정이긴 하지만 순서를 세는데 좀 약합니다. 중학교 때도 이 파트에 대해서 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막 그냥 나열을 하면 답이 나와 이 생각을 했는데 이 고등학교 과정으로 들어와서 학생들이 좀 이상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순열 파트에서 딱 교과서 펼치자마자 거의 첫 번째 장에 뭐 엔피알이라는 식이 나와요. 소문자 N, 대문자 P, 소문자 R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나올 때는 어떻게 계산을 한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엔피알일 때는 어떻게 계산하는 거다. 그 다음에 또 뭐 느낌표가 나와가지고 factorial이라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계산하면은 그냥 뭐 오 factorial이 나오면 뭐 오, 사, 삼, 이, 일이다. 그 곱하면 된다. 뭐 그런 식으로만 배우고 막상 또 문제를 보면 또 그걸 적용을 못해요. 그런데 쌤이 딱 중학교 교과서를 보면서, 교재들을 보면서 보면 중학교 교재는요, 그냥 진짜 이런 것 같아요. 그 오피삼인 게 있으면 그것만 딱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이 뭐 줄 설 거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면은 그죠? 뭐 오피삼 딱 이것만 딱 넣어버리면 바로 중학교는 답이 나오고 그래요. 뭐 오씨삼 이런 거 집어넣어도 마찬가지지만 아니, 다섯 명이 줄 설 거다? 그럼 오 factorial 이렇게 딱 나오면 되는데 어, 고등학교 과정에서 이제 또 센 같은 뭐 비단계 이런 문제를 풀거나 뭐 시험 문제집 같은 거 풀다 보면요, 진짜 그 공식들이 다 중학교 과정처럼 똑같아요. 먹혀요. 중학교 때는 공식을 안 쓰지만 어떤 좀 사악한 학원? 그런 데서는 공식을 또 가르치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습관을 좀 잘못 들이다 보면 생각하는 게 좀 없어져요. 그래서 어, 쌤이 지금 순열을 어떻게 가르치는 게 제일 좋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아, 평소에 뭐 가르치는 방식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학생에 따라서 가르, 그 영상 올리는 게 아니고 일단 전체 학생들에게 다 괜찮을 만한 그런 강의를 찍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아, 어떻게 순열 단원을, 순열 단원이 교과서로 따지면 진짜 작거든요, 짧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야 좋을까 좀 고민을 하다 보니까 조금 늦게 됐는데요.
일단 쌤이 순열 단원을요, 좀 순열을 좀 특별히 강의를 좀 쪼개고 조합도 좀 쪼개서 뭐 공식만 하면은 공식만 하고 뭐 간단한 문제들만 풀면은 전부 다 이십 분 안에 끝나는 것들인데, 일단 좀 최대한 그냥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시간에는요, 우리가 뭐 어떤 공식을 배우기보다는 중학교 때 뭐 이미 그 순열 파, 그 중학교에서 그, 그 부분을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제 제가 그 말씀드렸잖아요. 그 공부하고 오라고. 좀 이제 이해하기가 쉬울 건데, 분명히 또 이해 안 하고 오신 분, 그 공부 안 하고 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이제 기초를 쌓아 나가기 위해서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합시다. 어, 순열이라는 게 뭐냐면, 순열이라는 게, 순열이라는 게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냐면, 이거를 순서가 있게, 순서 있게, 순서 있게 나열하는 거를 이제 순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순서 있게라는 표현이 되게 중요한 거죠. 아, 이게 무슨 말인가요? 라고 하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어, 우리가 뭐 핫도그 같은 걸 사 먹는다고 합시다. 요즘에 핫도그가 좀 인기가 많죠. 핫도그를 사 먹기 위해서, 핫도그를 사 먹기 위해서 두 명이 줄을 선다라고 합시다. 두 명이. 두 명이 동그란 머리를 한 애랑 별표 머리를 한 애가 줄을 선다라고 해봐요. 그럼 이렇게 줄을 서는 방법이 한 번 있, 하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별표가 먼저 앞에 와 있고 동그라미가 서는 거, 딱 두 개밖에 없을 겁니다. 그죠? 이 두 개, 두 가지 경우 말고는 없죠. 그죠? 그런데 이제 또 이제 우리가 뭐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줄을 선다라고 합시다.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줄을 선다라고 합시다. 보통 화장실, 여자 화장실은 그죠? 뭐 요렇게, 요렇게 표시되어 있죠. 여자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A양이랑 B양이랑 C양이 세 명이서 줄을 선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에이비씨 순서대로 쓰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C랑 B가 서로 순서가 바뀐 경우도 있을 거고, 아니면 B가 먼저 제일 앞에 온 다음에 A, 그 다음에 C 오는 방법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B 양이 먼저 있고 C, A가 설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C가 제일 먼저 온 다음에 A, B가 설 수도 있을 거고, C가 온 다음에 B, A가 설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외에는 방법이 없죠. 그런데 이게 지금 세 명까지 줄 설 때는요, 우리가, 우리가 손으로 나열하기도 편해요. 왜? 여섯 가지 종류밖에 안 되잖아.
그런데 이게 이제 네 개 되는 순간부터 좀 이제 숫자가 많아지거든요. 네 사람이서 줄을 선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좀 순서가 좀 이제 이렇게 막상 나열하기에는 조금 힘들어져요. 다섯 명이 줄을 선다? 더 힘들어집니다. 왜냐면 다섯 명이 줄 설 때요, 경우의 수를 제가 세어봤는데 몇 가지가 나오냐면, 몇 가지가 나올까요? 다섯 명이 줄을 섰을 때요, 줄이 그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백이십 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봐봐, 세 명일 때는 여섯 개였는데 네 명일 때는요 얼마 되냐면 나중에 스물네 가지가 되고요, 다섯 명일 때는 백이십 가지가 되거든요. 정말 많아지는 거야. 그럼 만약 여섯 명이면 얼마가 돼? 나중에 또 계산을 해보면 알겠지만요, 칠백이십 가지가 나와요. 도저히 이제 시험 시간 내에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까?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자라고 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줄을 이렇게 이제 또 뭐, 뭐 어떤 걸 줄 선다고 할까요? 어, 그냥 그 뭐 매표소 같은 게 있어가지고, 매표소 같은 게 있어서 뭐 놀이공원 같은데 뭐 오픈이 돼 있습니다. 이제 여기, 여기를 통과해야 됩니다. 여기를 통, 여기를 통과해야 되는데 몇 명이 설 거냐면요, 줄을, 음, 다섯 명이서 줄을 선다고 생각해 볼게요. 다섯 명이서 이렇게 줄을 설 거야. 다섯 명이서. 그러면 뭐 누가 있냐고 치면은 A, B, C, D, E가 있다 칩시다. 다섯 명이서 이제 줄을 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일일이 아까 전에 제가 몇 개 넣었냐면 백이십 가지가 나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일일이 우리가 셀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누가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까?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까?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가정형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자, 봐요. 첫 번째 자리에 제일 일, 일 등으로, 일 등으로 줄을 설 수 있는 사람이 얼마일까를 생각해 보세요. 일 등으로 줄을 설 수 있는 경우의 수는요, 다섯 명 중에서 아무나 앞에 올 수 있어요. 그죠? 뭐 달리기 빠르고 키 크고 잘생긴 이런 다 빼고요. 그냥 제일 앞에 올 수 있는 애들은요, 다섯 명은 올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A, B, C, D, E 다섯 명 중에서 아무나 다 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그죠? 사람의 숫자는 다섯 가지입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 몇 명 남았나고 물으면 뭐 한 명이 빠졌다 칩시다. 뭐 A가 빠졌다고 쳐요. 그러면 네 명 중에 한 명이 될 겁니다. 네 명 중에 한 명은 반드시요, 두 번째 자리에 오겠죠. 그래서 네 명이니까 사가 돼요. 그 다음에요, 세 번째 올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뭐 두 명이 빠졌습니다. 그죠? 두 명이 빠졌으니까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될 거니까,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니까 경우의 수가 몇 가지라는 겁니까? 세 가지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은 이제 두 명 남았죠. 그러니까 뭐 A랑 B가 남았다 치면은 A, B, B, A 되는 거 두 가지밖에 없죠. 그죠? 그러니까 누가 그냥 둘 중에서 누가 먼저 오냐. 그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요, 그냥 뭐 맨 꼴찌 한 명밖에 들어가는 밖에 없겠죠. 그럼 얘들을 지금 이 전체가 같은 그 일 년 연속의 사건이죠. 같은 그 다른 사건이 아니고, 그죠? 같이 다 일어나는 거죠. 이 한꺼번에가. 왜냐면 한 번에 줄을 설 거니까. 그래서 얘들을요, 곱사건을 해줍니다. 왜냐면 다 한 번에 일어나야 되는 일이니까. 그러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면서 뭐 계산해 보시면 요게 이고요, 육이고요, 요게 이십사고요, 백이십이거든요. 백이십이 나오게 됩니다. 백이십까지가 됩니다. 백이십까지. 요렇게 이제 계산해 주셔야 돼요. 계산을 할 때. 그럼 아까 전에 했던 것들도 보면요, 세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세 사람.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있으면 세 사람이 뭐 줄을 선다라고 돼 있으면 여기에, 그죠? 세 명, 세 명 중에서 아무나, 두 명 중에서 아무나. 왜냐면 한 명 여기 섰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맨 마지막 꼴찌 곱하면 얼마 나옵니까? 육이 나오죠. 이거는 봐봐요. 두 명이 있어 치면 여기에는 그래 아무나 둘 중에 한 명, 그 다음에 맨 마지막 한 명 곱하면 얼마야? 이가 나오잖아. 그죠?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이게 이제 순서가 있는, 순서가 있었죠. 그죠? 우리가 순서가 있는 수여, 그 나열, 그죠? 순서가 있게, 순서 있게 나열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순열의 기본은요, 나열하는 거예요. 나열하는 거. 내가 경우의 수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찾아서 나열해야 돼. 그런데 그거를 어떻게 좀 곱셈이나 이런 걸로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 그게 순열입니다. 그래서 막 문제를 보다 보면요, 뭐 이런 경우 저런 경우 뭐 다양하게 많아요, 문제가. 정말 뭐 일반적인 수업 시간 내에 모든 유형들을 다루려고 하면 뭐 유형이 만들어내면 뭐 만들어낼수록 많은 거니까 어떻게 딱 전부 다 다룰 수는 없고, 기본적인 생각을 우리가 한다라고 하면 순서 있게 나열하는 게 기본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걸 바탕으로 계속해서 나갈 거고. 그럼 또 뭐 어떤 일들이 또 벌어질 수가 있냐. 뭐 각종 뭐 문제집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유형들을 좀 제가 가지고 와볼게요. 뭐 영, 영, 일, 이 문제 하나 해볼게요. 영, 일, 이, 삼, 사 뭐 카드가 있어요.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를 써서 이 카드가 이렇게 뭐냐면 이제 뭐 네 개를 이제 우리가 네, 써서 네 자리 숫자를 만들고 싶은 거야. 한 번만 써서. 한 번만 써서 네 자리를 만들고 싶어요. 네 자릿수를 만들고 싶어요. 그럴 때 이제 뭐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뭐 순열에서도 나올 수 있고 경우의 수에서도 나올 수 있는 문제인데, 사실 그 경계가 그 수열의 뭐 경우의 수와 순열, 조합 경계가 좀 개인적으로는요, 뭐 이건 딱 순열이야, 조합이야 이렇게 막 그렇게 해야 돼, 경우의 수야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셀 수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결국엔 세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럼 그런 걸 이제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이거 중학교 때도 이거 봤던 문제입니다. 그러면 봐보세요. 제일 첫 번째 자리는요, 영이 오면 안 되죠. 그죠? 네 자리 숫자를 만든다고 했으니까 영을 제외한, 영을 뺀 나머지 네 개가 제일 앞에 올 수 있죠. 전부 다. 그럼 총 몇 가지입니까? 네 가지입니다. 그죠? 네 가지가 되는 이유는 영을 뺐어요. 영을 제외했어요. 왜냐면 영이 앞에 오면 안 되잖아요. 네 자리 숫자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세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뭐 일, 이, 삼, 사 중에서 예를 들어서 사가 빠졌다고 칩시다. 그럼 일, 이, 삼 세 개가 남죠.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영도 포함이 되죠. 그죠? 영도 포함이 되죠. 이때부터는 영이 들어가도 되죠. 그러니까 여기도 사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남아있는 애들 중에서, 그러니까 뭐 아까 전에 뭐 처음에 사가 뽑혔다, 아 뭐 삼이 뽑혔다 칩시다. 그럼 여기는 영, 일, 이, 사 중에서 하나가 들어가면 되는 거고, 이 중에서는 또 만약에 뭐 사가 뽑혔다 칩시다. 그럼 영, 일, 이 중에서 하나 들어가면 되는 거죠. 영, 일, 이 세 가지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둘 중에 뭐 하나만 되면 되니까 두 개는 이렇게, 이렇게가 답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한 번에 딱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죠? 곱하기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총 몇 가지가 나오냐면, 어, 숫자가 좀 힘드네요. 바로 암산하기가. 자, 여기까지가 십육이고요. 십육 곱하기 삼은 얼마냐면 사십팔이고요. 사십팔 곱하기 이는 얼마냐면 구십육이죠. 예, 이렇게 됩니다. 어, 요렇게 이제 계속 우리가 순서를 생각해 줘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그 뭐냐 순열에서 배우게 되는 게 뭐 엔피알 이런 식을 배우게 되는데, 그 식 한 개만으로는요 이런 문제를 못 풀어요. 절대. 내가 경우의 수랑 그런 거를 다 생각을 하고 나서 나중에 정리할 때는 이런 식이 필요한 게 맞고, 그 다음에 또 엔피알에 대해서 또 묻는 문제가 따로 있어요. 그 엔피알 자체를 그냥 그 수식으로 써가지고 문자도 그대로 쓰고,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엔피알을 이용해서 푸는데, 기본적인 그 깔고 들어가는 거는 전부 우리가 세는 게 일단 목적입니다. 세는 게 목적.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제 뭐 배울 거냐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엔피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고, 그 다음에 잘 쓰진 않는데 계승이라는 말을 배워볼 거예요. 계승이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보통 factorial로 많이 쓰는데요. 그렇게 배울 거고, 이제 좀 순열 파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최대한 전부 다 다룰 수 없겠지만 다양한 순열들을 다루면서 결국에는 순열이라는 건 순서 있게 나열하는 거야 라는 걸 우리가 깨달을 때까지, 적응될 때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